안녕하세요. 오늘은 김포 신도시에 볼 일이 있어 나왔다가 일을 마치고 신도시에서 가까운 한남정맥 가현산으로 가고 있는데요. 김포 골드라인 장기역 1번 출구로 나옵니다. 출구에서 나와 300m 지점 횡단보도를 건너 솔내공원으로 갑니다. 솔내공원 안으로 들어갑니다. 솔내공원 입구에 서 있는 이 느티나무는 여기가 신도시로 개발되기 전 산골 마을 입구에 서 있던 나무인데 주변은 다 깎아내서 아파트를 지었지만 이 나무는 원래 그 자리에 그대로 보존되고 있습니다.